전국에 계신 케미샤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새로운 놀이기구 꼬리 달린 쥐새끼가 나타났습니다. 하얀 꼬리가 달렸습니다. 공주님은 여기서 이 쥐새끼 오늘 처음 보는데? 어이, 어디서 나타났지? 음, 야, 음, 적자생존아 저거 뭐냐? 꼬리가 달렸다, 야. 쥐새끼가. 응? 꼬리가 달렸어. 응? 공주님, 어디 가십니까? 여기 계십니까? 여기서 뭐 하십니까? 음, 공주님 오른쪽 눈에 눈 꼭 꼈네. 눈 꼭 꼈어. 음, 일광욕 안 하고 또 구석에서 또 노시네. 야! 아, 아, 또 저쪽으로 들어가셨네. 네. 어이, 어디 가셨지? 어이, 어디 가셨지? 어이. <laughs> 공주님 그 위로 올라가시면 큰일 납니다. 그 바로 뒤 낭떨어집니다. 케미샤 이리 와. 케미샤. 케미샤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예. 음, 저, 저 꼬리 달린 쥐새끼 저거. 저거 봐라. 음, 조금 낯설은데? 못 보던 쥐새끼네. 와, 못 찍었습니다. 케미샤가 정숙님께서 걱정하시는 대로 계단 밑으로 내려갔습니다. 올라오십니다. 세 개 올라오셨습니다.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올라오십니다. 케미샤 이리 와. 내려가는 걸 못 찍어서 너무 빨리 내려가셔가지고 공주님을 못 잡았습니다. <laughs> 올라오셨습니다. <laughs> 안 돼! 안 돼!
공주님께서 저렇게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데 정수님께서 많이 걱정을 하시네요. 방에 들어갔습니다. 뭐 새싹 같은 게 났어요. 이거 케미샤가 이런 거에 관심을 이상해요. 새싹 같은 거 났죠. 이거 고추씨인가? 뭐, 하여튼 잡초 같아요. 그림이 갑니다. 아, 스크래칭 합니다. 아, 이, 이 새끼 이거 뭔데? 어, 이, 이, 바쁘십니다. 음, 저 쥐새끼 잡아야 되는데. 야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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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흙이 좋아. 동물은 흙하고 같이 살아야 돼. 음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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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음, 흙에 살아야 돼. 사람이나 동물이나 흙하고 친하게 지내면 건강에 좋아. 맨날 아스팔트에 노는 것보다 흙하고 노는 게 좋아. 야! <laughs> 슬슬 이제 잠이 깨시고 이것저것 호기심을 갖고 갖기 시작했습니다. 아빠 그걸 보내 스크래치 합니다. 와, 흙으로 스크래치 합니다. 자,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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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적자생존아 또 새까만 광고로 오는구나. 아, 나 스크래치 할란다. 음. 여기 새싹이 있네요. 이 새싹이 돌아왔어요. 겨울인데 부산은 이렇게 새싹이, 자풀에 새싹이 이렇게 돋아나요. 이렇게 보이죠? 공주님이 여기에 관심을 가져 하시네요. 음. 야, 적자생존아. 야, 흙 좋다야, 흙. 예. 뭐 아침에도 잠깐 뭐 일광욕 했는데 뭐. 흙을 빡빡 긁어보니까 야, 자연의 냄새가 나네. 음, 아주 좋아. 얘 뭐야? 얘 뭐야? 박스 스크래처보다 훨 재밌고 좋다야. 흙에 푹 빠지신 공주님. 화장실 볼일 볼 때 긁는 행동인데 볼일 보실까요? 볼일 볼 것 같진 않은데. 음, 야, 계속 긁으시네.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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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뭐야? 지지! 지지! 일단은 물어보네요, 자꾸. 지지! 먹은 것 같진 않아요. 맛없으니까 안 먹습니다. 야, 이 뭐야, 이 뭐야? 음, 야, 이거 재밌다, 야, 이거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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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이게 흙맛이구나. 이 초콜릿인 줄 알았더니 초콜릿도 아니네. 음, 고양이가 초콜릿 먹는지 안 먹는지 그건 모르겠지만은. 에, 펴태, 에, 태태. 에, 맛없어. 음, 햇빛이 따뜻하네. 아우, 졸려. 여기서 한숨 자야 되겠다. 음, 따뜻하고 좋네. 저 하얀 꼬리 달린 쥐새끼는 관심 없어. 여기가 아주 좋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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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난 흙이 좋아. 음, 음. 빡빡 긁어보고, 빡빡 긁어보고. 와, 위대한 농사꾼이 탄생하실 듯 합니다. 케미샤 공주님께서 드디어 농사를 짓기 시작하셨습니다. 농사 짓는 고양이 보셨습니까? 흙갈이를 하고 있습니다. 흙을 엎어줘야죠. 흙을 엎어주면 흙이 새로운 활기를 되찾아서 생성하게 되죠. <laughs> 박스 스크래처보다 흙 스크래처를 엄청 좋아하시네요. 공주님 똥꼬 보인다, 똥꼬. 예, 똥꼬 가리셔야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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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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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농사 짓는 고양이를 본 적이 있나요? 케미샤 공주는 농사를 짓는다. 야, 야, 이 자풀 먹어볼까? 지지! 지지! 드시면 안 됩니다. 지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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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시면 안 돼요. 뱉어내요. 아, 저, 그, 자풀 마른 거, 그걸 드시네. 어디 갔습니까, 또? 아, 내려가시진 않았네요. 아이고, 여기 계십니다. 아이고, 여기 계십니다. 여기 계십니다. 저쪽으로 불러볼게요. 아이고. 케미샤, 이리 와. 케미샤, 이리 와.
이리 와. 항상 저 자리에 계시죠. 저 자리를 거점으로 해서 놀고 계십니다. 아유, 방에 들어갔습니다. 음. 어이. 음. 몸이 슬슬 풀린 것 같습니다. 음. 자, 무엇을 생각하고 있을까요? 오늘 쥐새끼 놀이 작전은 실패할 것 같습니다. 어, 어, 공격하네요. 어, 어. 어. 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쥐새끼한테 오늘 관심이 없어요. 야, 야. 음, 꼬랑지 달린 쥐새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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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음. 내가 스크래치 해가 흙 스크래치를 해가지고 발톱 나를 세웠다. 꼬리 달린 쥐새끼는 너는 내가 반드시 정복하고 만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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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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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주님의 분리불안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음, 음. 이제 자유로 자제로 들락날락 하시죠. 음, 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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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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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음, 야, 야, 짝짝생전아. 꼬리 안 달린 쥐새끼 없냐? 아, 저 꼬리 달린 쥐새끼 별, 저 좀 강한 놈인데, 아, 좀 약한 꼬리 안 달린 쥐새끼가 있어야 되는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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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 고양이 케미샤 공주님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는 집사인 적자생존입니다.